에? 안녕하세요. 지난번에는 얘네를 기차, 이렇게 기차로 변신해봤는데 오늘은 어, 어, 전에 로봇 모드에 있었죠. 그 로봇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디젤킹 먼저. 디젤킹은 아주 큰 애 먼저. 큰 애는 이렇게 분리해주고 여기 홈이 있어요. 홈을 빼서 옆으로 해서 내려서 위로 해서 이렇게 만들어주고 똑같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똑같이 해서 이, 얘는 얘랑 연결할 거라서 얘가 필요 없어요. 그래서 여기 홈을 맞춰서 끼워주면 되고 발은 여기에다 이렇게 이렇게 끼워주면 꼭 벌려주고 앞으로 내려주고 또 내려주고 하면 완성이 되고요. 그리고 여기 홈 있거든요. 홈하고 여기 홈도 있는데 여기는 아까 제가 말한 어, 아까는 다리 꽂는 데가 어이구 야 아까는 여기에다 이걸 꽂는 데, 꽂는 데였는데 이번엔 여기에 홈을 맞춰서 해가지고 아이 꼭 걸렸다. 맞춰서 해가지고 이렇게 끼워주면 되고요. 그리고 내려서 맞춰 홈에 끼워주면 디젤킹 완성! 그리고 이제 트레인킹. 트레인킹은 여기하고 여기하고 맞춰서 위로 해서 음, 똑같이 이렇게 해가지고 내려가지고 다리 올려서 뒤로 넘겨서 돌려서 내리고 다리 벌려주고 그리고 앞에 여기 부분하고 여기 부분하고 맞춰 끼워주고 머리 꺼내서 여기 홈 두 개를 끼워가지고 얼굴 열어주고 그리고 홈을 끼워서 돌려서 끼워주고 똑같이 돌려서 끼워주고 빼가지고 끼워주면 트레인킹도 완성! 이제 디젤킹은 여기 홈을 내려서 다리 만들어주고 홈 또 눌러서 내려서 다리 만들어주고 돌려서 발을 올려서 그리고 여기 홈들을 맞춰 끼우면 됐고요. 내려가지고 얼굴 돌리면 끝! 안녕! 다음 시간에 만나요.